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 남자와 함께하는 열전 동네방네. 아, 불과 이, 삼 주 만에 더위가 딱 가버리고 가을이 왔어요. 가을이 오니까 제가 또 마음이 이렇게 또 공허해집니다. 오늘 이 공허한 마음을 또 채우고자 보시는 바와 같이 마음의 양식이 가득한 제가 수성구 범물동에 위치한 용학도서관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용학도서관이 어떻게 이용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시설이 있는지 제가 정말 낱낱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어, 지금 제가 로비에 나와 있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도서관을 이용하고 계세요. 지금 옆쪽에는 우리 용학도서관 이제 담당하고 계시는 선생님 나와 계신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용학도서관 사서 최창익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선생님, 용학도서관 이름이 굉장히 특이한데 이 이름이 생긴 뭐 이유라든가 아니면은 뭐 뜻이라든가 이런 게 있나요?
네, 예. 네, 예. 네. 네, 우리 도서관은 명칭 공모를 통해서 이름을 공모를 한번 했습니다. 예, 공모 결과 수성구의 명산인 용지봉의 용, 그리고 무학산의 학을 따서 도서관을 이용하시는 분들 모두가 높이 승천한 용처럼 크게 발전하고 학처럼 고고한 인품을 지닐 수 있도록 용학도서관으로 이름을 명명하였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네.
그 용학도서관 제가 딱 그냥 이쪽에 겉만 봤을 때도 굉장히 크더라고요.
네. 네.
어, 용학도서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용학도서관은 이천십 년 구월 십삼일에 개관한 후에 파동의 파동도서관, 그리고 중상동의 책숲길 도서관, 그리고, 어, 수성동의 물망이 도서관과 함께 수성구 서부 권역의 거점 도서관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역 주민의 독서 문화와 그 지역, 책 읽는 지역사회 문화 발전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 도서관을 가면은 굉장히 지역 주민분들이 원하시는 뭐 프로그램이라던가 아니면은 약간 니즈라던가 이런 걸 맞춰서 이제 도서관이 운영이 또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예. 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최근에는 지금 이제 지역 공동체 중심으로 요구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여기에 발맞춰서 저희 도서관도 지역사회 커뮤니티 중심으로 사람과 사람을 잇는 도서관의 역할을 수행하고자 지역사회 링크 역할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예, 우리 마을 그리고 또 우리 동네라는 개념이 이제 최근에 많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쵸.
예, 예. 그래서 지역 주민을 이어주는 활동을 통해서 지역 공동체를 저희는 복원하고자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잇는 사람 이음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지금 사실 그렇, 사실 우리 주위에는 어떤 지역사회를 위해서 어떤 봉사활동이나 아니면 어떤 역할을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무엇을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몰라서 못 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아, 그쵸? 그런 분들이 있죠. 예.
예, 그분들을 저희가, 어, 사람, 네, 초청하고 저희가 강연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해 드림으로써 재능기부 활성화와 그 다음에 사람 이음 프로젝트를 통해서, 아, 이거 잠깐.
예, 초청하고, 음, 이제 재능도 나누시고 같이 이제 그 재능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그 재능을 또 들으시고 강의도 듣고 그렇게 문화 활동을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네, 예. 네. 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선생님. 그럼 이제 제가 지금 로비만 봤는데 이 층부터 한번 살짝 살짝 올라가면서 제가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제가 이 층에 왔는데 이 층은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색깔과 그리고 디자인을 또 갖추고 있네요. 딱 보니까 우리 어린이 친구들 위주로 이렇게 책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어이구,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또 예쁜 또 우리 사서님께서 잠시만 자리에서 잠깐만, 예, 일어나 주시죠.
아, 네, 일어날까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잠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성구립 용학도서관에 근무하고 있는 사서 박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네.
제가 지금 이 층에 왔는데 우리 친구들 이제 어린 친구들이 읽을 만한 도서들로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우리 용학도서관 이 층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이제 용학도서관 이 층, 삼 층에 있는데 저희 이 층에는 이제 유아부터 초등학생 고학년까지 읽을 수 있는 자료들로 구성이 돼 있고요. 아동 자료실, 그리고 이쪽에 영어 자료실, 유아 자료실 이렇게 세 개의 자료실로 구분되어 있어서 이용자분들이 이용하시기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이렇게 또 홀이 딱딱딱딱 구역이 나눠져 있네요.
<laughs> 네, 그렇죠. 자료실이 예, 구분되어 있죠.
음, 어, 근데 제가 굉장히 특이했던 게 신발을 벗고 들어와야 돼요.
네. 어, 네, 그렇죠.
그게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애들은 많이 뛰어다니니까 이렇게 바닥이 이렇게 시멘이고 이러면 소리도 좀 더 많이 나겠죠.
음,
그래서 맨발로 다니고, 그리고 지금 영어 자료실이나 유아 자료 같은 경우는 바닥이 온돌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겨울에는 애들이 또 추우니까 거기 지금 그, 나, 그렇죠.
아, 난방까지.
난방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다 신발을 벗고.
어, 우리 선생님께서 지금 보고 있는 우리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어, 이 책은 한번 읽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하시는 책이 있나요?
음. 네. 네, 저희가 매달 지금 저도 이제 옆에 사서 선생님과 두 분이서 아동자료, 유아자료, 어, 그렇게 해서 세 권씩 월별 추천 도서를 지금 홈페이지도 게시가 돼 있고 자료실에 입구나 여기 자료실 오시면은 다 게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월별 여섯 권씩 매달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추천 도서 이제 어, 참고하셔서 책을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어, 보시고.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어유, 왜 이렇게 떨어져 계세요?
아, <laughs> 네.
예, 좀 붙어주세요. 예, 아유, 예, 우리 또 투샷이 또 이쁜, 예, 그림입니다.
아, 네. 네, 뒤로 빠져야 될까요?
예.
얼굴이?
아, 아, 그럼 제가 앞으로 갈까요?
<laughs>
예. 우리 선생님 마지막으로 우리 이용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혹시 있으신가요?
네. 음. 네. 음, 네. 있죠.
음.
이제 자료실 근무하면서 물론 이제 이용자분들이 저희 이제 조용해야 되고 음식물 뭐 반입금지 이런 부분들을 잘 지켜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간혹 유아 자료실이나 영아 자료실 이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자녀를 데리고 와서 책을 읽고 책을 솔직히 일일이 정리하시긴 힘드세요.
음.
이제 근데 그 책을 북트럭에라도, 북트럭이라 하면 이제 여기 요런 이제 선반 같은데 예, 여기만 올려 두셔도 되거든요.
다 보시고 난 후에. 어.
그럼 저희가 이제 이용할 다른 분들 이용하시기도 좀 더 수월하고 근데 그 책들을 보시고 그냥 그 자리에 두고 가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음. 네.
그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음, 좀 이렇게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어, 조금만 도와주시면은, 어, 그렇죠.
이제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예, 그러면 다른 분들도 이용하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 네.
네.
<laughs> 그런 거 좀 당부 좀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음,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그러면 이제 우리 어린이 이쪽 자료실이랑 독서관 왔으니까 한번 우리 이용하고 있는 분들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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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어, 지금 보니까 우리 어머님이랑 우리 따님이 같이 나와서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는데, 어머님 안녕하세요. 아, 제가 잠깐 옆에 앉아도 괜찮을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또 우리 친구하고 이렇게 같이 나오셨나 봐요.
네. 아, 네.
음, 어떻게 자주 나오세요, 우리 용학도서관은?
아, 예. 지금 좀 방학이라서 예, 지금 자주 애용하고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아, 우리 친구는 엄마 닮아서 이렇게 예쁜가요?
네네. <laughs> 아니요.
그죠, 귀여워.
네.
<laughs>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우리 친구 지금 보고 있는 책이 어떤 책이에요?
로미오와 줄리엣이에요.
아, 우리 친구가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laughs> 아, 초등학교 일 학년이요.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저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을 볼 수 있습니까?
네네. 예. 음. <laughs> 아니요. 그냥 뭐.
아, 그냥 뭐, 아, 어머님도 보통 우리 친구랑 이렇게 나오셔서 독서를 많이 즐기시는 편이세요?
<laughs> 네. 예. 음. 아니요.
약간, <laughs> 아, 너무 솔직하게 답변. 아, 그래도 이렇게 근처에 사시는 분이신, 어, 걸어 십 분 정도.
네. 예. 음, 예. 여기서 한 걸어서 십 분 정도 거리? 네네. 예.
그래도 이렇게 집 주변에 이렇게 도서관이 잘 돼 있으시면 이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하시거나 그런 건 없으시죠?
음. 예, 없어요.
음, 아, 그래요.
좋아요. 예.
이용해 보신 후로 이제 소감이 어떻게, 뭐 이렇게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여기가?
음, 좋은 점요. 아, 음, 일단은 학교가 조금 작은 학교 다니다 보니까 책이 많이 이렇게 안 갖춰져 있는데 여기는 아이들 위한 책이 좀 많이 있어서 음, 뭐 원하는 거 언제든 이렇게 쉽게 대출도 잘 되는 것 같고, 예.
음, 네. 아, 그래요? 음, 아, 우리 친구가 원하는 책도 바로바로 읽을 수 있고, 음,
네네, 예, 네네. 그래서 그런 점, 그리고 뭐 이렇게 다른 문화 같은 것도 이렇게 좀 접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영화, 예, 영화를 본다든지 뭐 이렇게 다른 수업 같은 것도 예, 짬짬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책 말고도, 아, 그래요. 음, 아, 아, 그래요.
네네.
아, 우리 친구는 지금 어, 읽고 있는 책이 쪽수가 넘어가는 거 보니까 진짜 읽고 있어요, 정말.
음,
와, 대단하다.
아니.
그래요, 우리 친구 공부 열심히 해요. 네, 좋은 사람 될 거예요. 훌륭한 사람. 어머니 훌륭하게 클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또 이쪽을 보니까 우리 아기를 또 데리고 오신 우리 어머니 계신데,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아, 바다, 바다. 우리 어머니, 우리 여기 용학도서관 이렇게 오셨는데, 우리 어, 저는 도서관에 이렇게 어린 친구는 또 처음 봤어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예. 우리 이런 어린 친구들도 여기 도서관을 이용할 수 있는가 보죠?
네, 여기는 그냥 이렇게 보시다시피 방바닥으로 돼 있어서 아기들이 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아, 크게 상관없이.
네,
어, 그렇군요. 어, 어, 그 뭔가 대화를 통하는 것 같은데? 어, 혹시 이제 주위에 사시나요?
네.
근처에?
아, 예, 지산동에 살고 있어요.
아, 지산동에 살고.
예, 예.
혹시 그럼 지산동 사시면은 다른 도서관도 혹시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저기 범어도서관에, 예.
아, 범어도서관에. 어, 그럼 범어도서관이랑 우리 용학도서관이랑 뭐 둘 다 좋겠지만, 어, 여기 오셨을 때는 거기 말고 또 여기만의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어머니 느끼시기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 범어도서관은 좀 약간 성인 위주, 그리고 좀 청소년들을 위한 강좌 같은 것도 많고 하더라고요.
아, 성인 위주.
근데 여기는 좀 보시다시피 어린이를 위한 이렇게 룸식으로 해서 어린이 유아 교재도 되게 많고, 그래서 아기 데리고 오긴 여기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아, 그렇구나. 아, 어, 제가 봤을 때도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이들 중에 저 우리 애기가 제일 신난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친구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네네.
안녕, 아저씨 갈게.
빠이빠이.
빠빠이, 빠빠이, 안녕. 네, 이제 이 층에서 제가 삼 층으로 올라왔는데, 삼 층은 이 층에 우리 유아 청소년들을 위한 자료였다면 이쪽은 우리 성인분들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 독서실 같은데, 이쪽에 우리 담당하시는 선생님 잠깐 모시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굉장히 우리 또 선생님께서 키가 크셔가지고 자, 마이크를 조금 올려드릴게요. 네, 선생님, 우리 시청자 여러분 보시면서 간단하게 인사랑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용학도서관에서 일하고 있는 사서 김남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선생님. 우리 삼 층은 제가 지금 보니까 이 층이랑 또 약간 분위기가 틀린 것 같아요. 우리 삼 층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삼 층은 이제 이 층에서 유아, 어린이, 아동 자료실 이어서 이제 청소년이랑 일반 성인 대상으로 하는 자료가 지금 배치되어 있습니다. 예.
어, 그래요.
책이 어느 정도가 있나요?
어, 대략 장사량 한 오만 사천 권 정도, 예, 있습니다.
아, 오만 사천 권이요. 오, 만만치 않게 있네요. 이 층에 비해서도. 이 층도 대략 오만 권 정도라 제가 들었는데.
아, 예, 이 층에 아마 조금 더 많을 겁니다.
어. 아, 이 층이 조금 더 많습니까?
예, 예,
<laughs> 조금 더 많나요? 알겠습니다. 저, 여기 지금 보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청소년이랑 우리 성인분들 위한 책들로 준비가 돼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뭐 책 말고 뭐 다르게 뭐 이벤트라던가 아니면은 오신 분들 위해서 행사하고 있는 뭐 프로그램 같은 게 있나요?
예, 네. 어, 삼 층에서 따로 이제 크게 행사하는 건 없고, 삼 층은 이제 도- 거의 독서, 독서 프로그램 같은 거, 예, 그거밖에 없습니다.
예. 아, 이쪽 독서 프로, 어.
그리고 청소년들을 위한 독서회 있고, 예, 성인 독서회는 삼 층에서 담당하진 않고 담당 선생님이 일 층 사무실에 계시고, 예, 그리고 어르신들을 위한 이제 뭐 신문이나 정기간에 뭐 코너도 있고, 예,
아, 독서 회의요. 음. 아, 일 층 사무실에 계시고. 어. 음. 제가 아까 들어오면서 봤는데 아까 어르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르신들이나 저시력자를 위해서 큰 글 도서라는 코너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네, 네, 활자가 큰 활자체로 이제 출간된 책들이 있습니다. 같은 책이라도 이제 글씨가 커서 이제 어르신들이 보기 편하도록 돼 있고, 또 저희가 또 돋보기도 비치하고 있어서 예, 어르신들 보기 좀 편하시게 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어. 아, 그렇게 돼 있군요. 어, 도서관 제가 뭐 크게 많이는 안 가봤지만 이렇게 코너가 또 돼 있는 거는 제가 처음 봐서 한번 여쭤봤어요. 어, 보니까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 끝으로 여기 카메라 보시면서 이용하시는 우리 이용객들에게 혹시 뭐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용학도서관 마- 자주 방문해 주시고 많은 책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어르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어르신 지금 책 읽고 계시는데 어, 제가 잠시만 인터뷰 좀 해도 괜찮을까요?
예, 예. 예.
아, 예. 어르신 이쪽 잠깐 보시고. 아, 예. 어르신 어, 어떻게 도서관 자주 이용하시는 편이세요?
거의 매일 오는 편입니다.
아, 거의 매일이요.
예, 예.
야, 제가 아까 책 수가 오만 권이라 들었거든요.
예, 저도 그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몇 권 정도 읽으셨나요?
예. 제가 한 일 년에 한 삼백 권 정도는 읽고, 거의, 거의 하루에 한 권 정도는
야, 삼백 권. 무조건 여기서 읽고 가시는.
그렇습니다.
이야, 아, 집에 가져가시기도 하고.
집에 가져가기도 하고. 예, 예.
세상에 존경할 분이 여기 계셨네요.
아, 예, 아유, 아닙니다.
와. 요즘 그러면 읽으신 책들 중에 혹시 뭐 조금 뭐 보신 분들 권해주고 싶은 책 혹시 있으신가요?
예. 예. 제가 얼마 전에 읽은 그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라는 사람의 뭐 생애의 수레바퀴라는 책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생리의 아, 생의 수레바퀴.
생애의 수레바퀴. 예, 예.
어.
좀 쉬운 책은 없나요? <laughs>
쓴 책은 뭐 요즘 뭐 미움받을 용기라든지 이런 용기라든지 완벽에 가까운 뭐 그런 혜민스님이 쓴 책이라든지, 예, 예.
아, 미움받을 용기. 아, 예. 아, 혜민스님. 아, 그래도 다행입니다. 좀 그래도 좀 한번 들어봤던 책 이름이 나와가지고.
아, 그렇습니까?
아, 음, 책 수가 오만 권에서 일 년에 삼백 권씩 읽는다 하셨는데 그래도 굉장히 아직 보실 책이 많이 남으셨겠네요.
그 매, 뭐 매일매일 신간, 신간이 나오고, 예, 예, 신간이 매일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신간이 자주 나오고, 또 옛날 뭐 고전이라든지 역사책이 많기 때문에 읽을 거리 굉장히 많습니다.
아, 또 매일매일 신간이 또 나오나요? 음, 음. 아, 그쵸. 아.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자주 오시면은 정말 좋은 책들 그리고 명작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읽으시는 게 아니라 또 두고두고 또 한 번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이렇게 하시는 편이시죠?
예. 그렇죠. 그렇게 또 좋다고 합니다. 되풀이 읽는 것이 좋다고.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책이 뭐 모든 도서관이 다 그렇겠지만 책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또 신간들도 계속 들어오고 이러니까 이렇게 자주 오시는 분들 이용하시는데 또 크게 불편함 없으시겠어요?
그렇습니다. 뭐, 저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이 도서관이 생김으로 해서 좀 큰 행운이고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어, 그렇군요.
예. 예.
어, 혹시 이제 도서관 자주 이용하신다 하셨으니까 우리 도서관 자랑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여기 주민들은 뭐, 또 어른들에게는 뭐 휴식 공간이 되고, 어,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뭐 지식을 제, 제공받기라든지 정보를 얻는다든지 아주 유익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휴식 공간이 되고. 음. 아, 도서관이 도서관으로서의 기능을 다 하고 있네요. 딱 들어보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예. 아, 우리 책 읽으시는데 정말 귀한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아까 권해주신 책은 제가 꼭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예, 그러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어, 지금 책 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 또 개인적으로 또 문학 관련 공부를 하시고 계신 분이 계셔서 제가 잠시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아, 죄송합니다. 지금 뭐 공부하고 계시는데 제가 잠깐만, 어, 여기 조금만 조금, 예, 자리를, 아, 예, 제가 어유 또 일어나시, 예, 이렇게 어, 제가 좀 옆에 앉아도 괜찮을까요?
아하. 예. 예.
아, 예.
예.
어르신, 어, 보니까 어떤 거 공부하고 계신 건가요? 뭐 이렇게 개인 공부 이쪽에서 하고 계신 중이셨어요?
아, 뭐 꼭 공부라기보다는 뭐 개인적으로 이제 글을 좀 쓰다 보니까 예, 관련 자료들을 많이 조금 이렇게 도서관에 좀 필요한 자료들이 많이 필요해서 그래서 뭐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네. 아, 음, 음, 아, 자주 이용하시는 편이시고, 어, 글을 또 이렇게 쓰시는 편이세요?
예.
음, 취미로, 아,
글을 취미는 아니고요. 뭐 이야기하려면은 사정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한 사천칠백 페이지 가까이 썼습니다.
아, 사천칠백 페이지면은, 야, 책으로만 따져도 거의 한 권당 삼백 페이지만 쳤을 때도 몇 권이 되네요.
예.
예, 뭐 출간은 두 종류로 출간은 됐고 전체를 출간하지는 않았고요.
아, 두 종류. 음. 아, 그렇구나.
뭐 개인적인 특별한 그 사유가 있었어요.
음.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그 도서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오시면은 또 글 쓰신다고 하셨으니까 또 보실 만한 책들이나 아니면은 관련 서적 이런 것도 굉장히 많죠, 이쪽은.
어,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뭐 인문, 종교, 어, 또 철학이나 아, 문학 쪽으로 다양하게 또 배치도 좀 원만하게 잘 돼가 있어서 아, 개인적으로는 또 이용하기가 상당히 편리한 점이 많습니다.
음. 어.
예.
아, 그렇구나. 제가 근데 도서관을 뭐 많이 이용하는 편은 아니지만 도서관을 가면은 각 이제 분야 분야마다 책이 나눠져 있는데 어느 도서관을 가면은 한쪽으로 치우쳐서 그러니까 철학 분야의 책이 많거나 뭐 예술 분야의 책이 많거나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네.
근데 이용 많이 하신다 하셨으니까 우리 도서관 이쪽 용학 도서관은 어떤가요? 책이 분배가 분야별로 잘 돼 있는 편인가요?
어, 요 배합이 이렇게 이게 이렇게 벽면적으로 전부 위치되어 있지 않고 중간에 이렇게 형태가 많이 이렇게 배분이 되어 있어서 실제적으로 뭐 몇 번 이제 자주 오시는 분들은 금방 빨리 이제 책을 분류를 빨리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네. 네. 음. 음.
예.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딱 책 찾기도 편하시고, 그쵸?
네.
어. 책이 이제 제가 보니까 오만 권 정도 있다고 하셨는데, 이쪽에 제가 사서분께 여쭤보니까, 아, 어느 정도 읽으셨나요?
예. 예, 예.
오셔서?
읽기는 주로 이제 글을 쓰다 보니까 아, 좀 참고 자료를 초기에는 많이 이용했는데 아, 뭐 여러 필요한 자료들을 한 뭐 십여 권 이상 그래 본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예.
예.
음, 확실히 글을 쓰시는 분이다 보니까 어, 굉장히 말씀이 되게 조곤조곤하고 설득력이 있으세요. 아유, 네.
그런가요? <laughs> 예.
귀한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하시던 공부 마저 하시고요.
예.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예.
아, 정말 여기 오신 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많으시네요. 좀 깨닫는 바가 많습니다. 반성도 많이 되고 책 좀 읽어야 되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제 이 층이랑 삼 층을 이제 둘러보고 왔는데 여기는 사 층이에요.
네. 네.
그리고 또 오 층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 층, 오 층은 어떤 걸 하고 있는 곳인가요?
네. 네, 우선 사 층에는 노트북실과 그리고 정규 강좌 듣는 강좌실과 그 다음 디브이디를 볼 수 있는 멀티플렉스실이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오 층에는 일반 열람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 공부하시는 분들이 오 층을 자주 이용하고 계십니다.
아, 또 오 층은 개인 공부하시는 곳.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모든 걸 다 알았으니까 이제 용학도서관에서 뭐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나 아니면은 뭐 계획하고 있는 행사 같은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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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용학도서관에서는 매번 분기마다 정규 강- 강좌를 실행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문화 읽어주는 도서관이었고 영화, 음악, 책을 주제로 해서 매주 시- 지역 주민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용학도서관의 가장 주요 인문학 프로그램인 독한 인문학 이가 이제 시작되었는데 이번 달부터 해서 십이월까지 매월 둘째 주 목요일 일곱 시에 진행이 되는데 이번에는 상반기와 조금 다르게 이제 역사 토크쇼, 그 다음 예술 토크쇼라고 서로 두 분의 강사분이 서로 강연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기획되어 있고요.
아, 음, 아, 그래요? 음,
그리고 구월 독서의 달을 맞이하여 이제 구월 구일에, 구월 구일에는 이제 해설이 있는 작은 음악회라고 지역 주민들이 클래식 공연을 자주 접하지 못해, 못하니까 저희가 이제
음, 클래식 공연이랑 그리고 이제 그걸 설명해 주는 거하고 같이 이렇게 진행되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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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되고 이제 구월 십일에는 용학도서관 책 나눔 축제라고 이제 스토리텔링 및 체험 행사, 그리고 길거리 공연, 시암송, 책 나눔전이 기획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저녁에는 별방 가족 가족사랑이었고 야외에서 집에서 있는 책을 들고 와서 자유롭게 독서하는 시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선선할 때 딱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이제 대표로 이제 카메라 보시고 이제 오시는 분들께 한마디, 당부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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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우선 용학도서관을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한데 이제 혼자만 이용하는 공간이 아니고 다 같이 이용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제 도서관을 좀 더 자기 것처럼 생각해 주시고 깨끗하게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용학도서관에 와봤습니다. 이제 선선해지는 가을을 맞아서 우리 가족분들이랑 다 함께 용학도서관에 오셔서 책도 읽으시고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 프로그램도 즐기시고 그리고 구월 달에는 행사도 있다고 하니까 같이 오셔서 가족분들과 친구분들과 그리고 연인들과 가을을 맞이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남자와 함께하는 열전 동네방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도 잘 지내시고요. 지금까지 두 남자와 함께하는 열전 동네방네였습니다. 감사합니다.